이천이십사 년 칠월 사 일 목요일 한국일보 사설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가업 상속세 감면 필요에도 부자 감세 논란 세수 감소 풀어야. 정부가 기업 주가 밸류업과 경영 활력 등 경제 역동성 진작에, 진작을 위해 법인소득 상속세 감면을 본격 추진하기로 했다. 기획재정부는 삼 일 하반기 경제정책 방향과 함께 발표한 역동경제 로드맵에서 이런 내용의 세법 개정 방침을 밝혔다. 외국 기업들이 비해 저평가된 우리 기업 주가 제고는 기업은 물론 주주들에게도 크게 이로운 일이다. 무리 없는 가업 승계 여건을 만드는 것도 기업 발전과 일자리 유지 확대를 위해 절실하다. 문제는 부사, 부자 감세 논란과 세수 감소 우려다. 로드맵에 따르면 기업 밸류업 촉진을 위해 이전 삼 년보다 오 퍼센트 넘게 배당을 늘리거나 자사주를 더 소각한 기업의 경우 오 퍼센트 초과분에 대해 법인세를 오 퍼센트 세액 공제한다. 또 해당 기업 주주도 배당 증가분에 대해 소득세율을 낮춰주는 등 세금 감면 혜택을 준다. 기업 배당 성향을 높이고 주식 투자 촉진 효과를 겨냥한 방안이다. 상속세 감면은 가업 상속세 완화에 초점을 뒀다. 기업 최대 주주 지분을 상속 증여하는 경우 기업 경영권 프리미엄을 개, 계상해 해당 주식 가치를 이십 퍼센트 높여 평-, 평가하는 현행 할증 평가를 폐지키로 했다. 할증 평가 시 주식의 상속세 최고세율 오십 퍼센트가 적용, 적용될 경우 실제로는 육십 퍼센트 세율로 과세해 상속세 부담을 지나치게, 지나치게 크다는 여론을 수렴했다. 밸류업 기업과 투자 연구를 지출을 늘리는 스케일업 기업, 기회발전 특구에서 창업을 하거나 그곳으로 이전하는 기업 등에 대한 가업 상속 공제 적용 범위와 한도도 확대한다. 일례로 밸류업 기업 공제 적용 범위는 중견기업 확-, 전체, 전체로 확대하는 방안이 추진되며 공제 한도는 현행 육백억에서 천이백억으로 두 배 늘린다.
이들 방안은 모두 세법이 개정돼야 시행할 수 있다. 하지만 정부의 감세 정책엔 이미 종부세 대폭 완화와 금투세 폐지론 등과 맞물려 부자 감세라는 비판이 적지 않은 상태다. 압도적 국회 의석을 확보한 더불어민주당 등 야권 역시 부자 감세 프리미엄을 걸어 관련 세법 개정안에 반대할 공산이 크다. 따라서 정부가 해당 세법 개정을 관철하려면 현실적 필요를 지나치지 않을 정도의 합리적 개정안으로 부자 감세 비판을 해소하고 세수 감수 대책도 함께 강구해 제시해야 할 것이다. 서로 상생하는 그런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서 정부와 국회가 협치하고 협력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